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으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은 온통 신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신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영이시기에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없지요. 사람들은 볼 수 없으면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기지만 아닙니다. 볼 수 없지만 존재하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영이시기에 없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분을 느끼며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만주심을 느끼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는 사람들의 삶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것을 버리고 가난을 선택합니다. 매를 맞고 헐벗고 굶주려도 즐거워합니다. 심지어 죽음의 자리까지 기쁘게 나아갑니다. 이런 삶을 우리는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이라고 하죠. 십구 절입니다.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결혼하여 아이가 없었던 마노아의 가정, 하나님은 그 가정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셔요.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놀라운 소식을 들은 마노아의 부인은 남편에게 즉시 그 사실을 알렸고 마노아는 한치의 의심 없이 부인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자 그를 만난 마노아는 구별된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 생각에 믿을 수 없었던 일을 경험했다면 그게 사실이냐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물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물었던 질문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실 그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직 임신한 징조나 또는 어떤 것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다만 말씀만 들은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를 어떻게 잘 키울 수 있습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대로 믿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요. 자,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믿는 일, 이것이 세상 사람과는 다른 모습이지요. 구별된 모습이죠. 그뿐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으면 없다고 생각하고요, 무시해버리죠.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배에 나와 앉아 있으면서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마노아는 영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거예요. 그가 염소 새끼와 곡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이십 절입니다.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때 불꽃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불꽃은 제단의 제물을 태웠고 그 불을 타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불꽃은 제단의 제물을 완전히 살라서 하나님이 그들의 제사를 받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지는 거죠. 사람이 상상 속에서도 볼 수 없는 놀라운 광경이 마노아와 그의 부인 앞에서 펼쳐졌습니다. 그들은 입을 다물 수 없었고 놀라워하며 땅에 엎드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경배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숙하려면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서 영적인 삶을 살게 된다면 이런 경험은 필수적이죠. 이런 하나님 경험이 있을 때 그의 존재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고 새로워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일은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죠. 그분을 느끼고 경험할 때 깊이 알게 되고 그 지식은 존재를 바꿀 정도의 힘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 힘과 능력이 있을 때 우리는 육체적 욕구와 욕망을 이길 수 있어요. 유혹을 이기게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험한 그 경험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을 몸으로 경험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몸으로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래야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도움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